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되세요. 바퀴벌레 잡겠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청담동 민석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왁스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왁스 사용법이라든지 그리고 어떤 왁스를 써야지만이 나한테는 잘 맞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, 보통 이제 집에서 왁스 바르시면은 그런 경험들 있을 거예요. 막 바르다가 막 떡져가지고 막 다시 샴푸하러 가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? 똥손이라 그래. <laughs> 농담이고요. 사용법을 모르셔서 그러시는 거예요. 제가 오늘 그 사용법을 알려드릴 건데, 첫 번째 왁스 사용법. 하드 왁스랑 소프트 왁스 크게 이렇게 두 가지가 나뉘는데 둘 다 똑같아요. 사용법은 왁스를 손가락으로 손톱으로 이렇게 긁듯이 덜어낸 다음에 손바닥에 놓고 손바닥의 열로 충분히 비벼서 완벽하게 녹이셔야 돼요. 아까 그 하얀색이 이렇게 없어지도록. 그 다음에 왁스를 바르는데 어디부터 바르느냐? 뒷머리, 옆머리, 윗머리, 조금 남은 걸로 앞머리. 아시겠죠? 뒤, 옆, 위, 앞. 앞머리부터 바르게 되면은 이 딱 왁스가 되게 하드하고 딱딱하기 때문에 이 부분만 딱 떡져버려요. 진짜 떡지면 그 다음부터는 뭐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어요. 다시 샴푸 하셔야 돼요. 그래서 항상 왁스 바를 때는 숱 많은 뒷머리, 옆머리, 윗머리, 앞머리 이런 순으로 바르셔야 돼요. 그리고 소프트한 왁스도 마찬가지로 뒤, 옆, 위, 앞머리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바르셔야 되고, 차이점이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하드 왁스 같은 경우는 머리숱이 가늘거나 그리고 볼륨이 크게 없으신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드려요. 왜냐면 얘는 크게 막 금방 이렇게 딱 죽지 않아요. 왜냐면 얘가 갖고 있는 그런 샤이니한 게 덜하기 때문에 좀 고정력이 세팅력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떠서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샴푸하듯이 뒷머리 바르고 옆머리 바르고 윗머리 바르고 앞머리는 비벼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스타일링을 해주시는데, 왁스를 바를 때 처음부터 스타일링 하듯이 잡지 마시고 전체적으로 바른다 생각하고 발라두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손으로 빗질만 해주시는 거예요. 그냥 깔끔하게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깔끔하게 한 다음에 마무리로 손가락 끝으로 포인트만 이렇게 잡아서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되고, 소프트 왁스도 마찬가지예요. 소프트 왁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숱이 조금 많거나 아니면은 그 포마드 스타일 같은 경우를 포마드 스타일 같은 느낌으로 하고 싶으면은 소프트 왁스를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좀 더 윤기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소프트 왁스랑 에센스랑 섞어서 쓰시면 돼요. 소프트 왁스 쓴 다음에 에센스도 한 번만 뚝 짜서 비비셔서 바르시면 돼요. 그리고 집에 내가 오늘은 조금 매트한 느낌보다는 조금 샤이니한 느낌을 갖고 싶어. 근데 집에 매트한 왁스밖에 없어. 그러면은 매트한 왁스도 마찬가지로 매트한 왁스에다가 에센스를 한 방울 넣어서 비벼서 섞으시면 돼요. 근데 이때 되게 주의사항이 있어요. 뭐냐면은 왁스를 먼저 이렇게 바른 다음에 에센스를 이렇게 딱 뿌리고 섞잖아요? 안 섞여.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냥 얘가 안 섞여요. 이런 식으로. 아무리 비벼도 안 섞여요. 그래서 처음에 왁스 바를 때는 왁스를 먼저 바르고 손에다가 충분히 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센스 넣어서 비비면은 섞여요. 이렇게. 그래서 처음 그 제품 바를 때는 조금 샤이니한 느낌으로 제품을 바르고 싶으면은 왁스를 먼저 떠서 충분히 녹이고 그 다음에 에센스 섞어가지고 제품을 바르시면 되세요. 그리고 다 바르고 난 다음에 이제 스프레이를 뿌려야 되는데, 스프레이를 어떻게 뿌리느냐, 보통 이제 뿌리라 그러면 그냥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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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뿌리시잖아요. 이렇게 뿌리시는 것도 나쁘진 않는데 이렇게 잘못 칙 뿌리게 되면은 한 곳에만 쫙 나가버려요. 그래서 그 부분만 유독 윤기 나고 그 부분만 유독 딱 뭉쳐 있어요, 나중에 되면. 그래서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떻게 뿌리느냐, 이렇게 향수 뿌리듯이 위로 싹 뿌린 다음에 그 밑에 이렇게 서 있으면 되세요. 그럼 이 전체적인 분자가 이렇게 떨어져요. 근데 나는 이런 워터 타입이 아니라, 이런 가스 타입이야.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얘는 진짜 최대한 멀리서 멀리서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되세요. 바퀴벌레 잡겠네. <laughs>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나는 왁스 같은 거 안 뿌리고 스프레이만 뿌려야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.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고 남자분들도 마찬가지고. 여자분들도 웨이브 잡거나 C컬 잡았을 때, 그리고 남자분들도 드라이만 딱 하고 스프레이 뿌릴 때 어떻게 뿌리느냐, 처음처럼 뭐 이런 식으로 위에서 뿌려도 되지만은 포인트 살릴 때가 있어요. 아니면 뭐 이런 텍스처 살릴 때라든지 컬, C컬 같은 경우에도 텍스처 살릴 때, 그때 어떻게 하느냐, 손에다가 이렇게 뿌려요. 그러면은 이렇게 물기가 좀 있거든요. 얘를 한번 털어준 다음에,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타일링 잡을 때 그냥 손가락이 빗이다 생각하고 빗처럼 이렇게 한번 넘겨주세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쭉 한번 넘겨주시고, 그러면은 그 결대로 이렇게 속까지 스프레이가 발라지면서 그 텍스처가 그대로 살아있어요. 여자분들도 마찬가지로 얘든 얘든 마찬가지로 다 손에다 이렇게 뿌리시면 되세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손가락 끝에 잡아서 내가 포인트 살리고 싶을 때 구렛나루다 그럼 구렛나루만 이렇게 발라주시고, 요 앞머리다 그럼 이렇게 발라주시고, C컬이다 싶으면 그 C컬만 잡아주시고, 그리고 여자분들 웨이브 드라이 했을 때 그 웨이브 컬 하나씩 하나씩 살리고 싶으시잖아요. 그럴 때 손가락 끝에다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한 새끼 손톱보다 새끼 손가락보다 조금 더 가는 굵기로 한 가닥씩 한 가닥씩 쭉쭉 그냥 쭉쭉 잡아 당기세요. 컬처럼 이렇게 말지 말고 그냥 쭉쭉. C컬도 마찬가지로 그냥 쭉쭉 잡아 당기면은 그 부분만 제품이 싹 발라져 가지고 텍스처가 살아있어요. 자연스럽게. 그래서 그 컬 자체가 되게 오래가고 탄력 있게 잡힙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와 댓글도 같이 남겨주시고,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밑에 댓글에 제가 다 남겨놨거든요. 거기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안녕.